여러분 안녕하세요. 평범한 분은 가라. 항상 특별한 분만 고집하는 중랑 홈쇼핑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분은요, 굉장하고 스페셜하고 어메이징하다고 들었는데요. 이분은 열정과 에너지가 넘치는 댄싱어입니다. 우와, 정말 이름만 들어도 굉장하고 스페셜하고 어메이징한데요. 어떤 분인지 한번 알아볼까요? 댄싱어는 흥이 많아 춤추는 것을 즐기고 춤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을 즐겁게 해줄 수 있습니다. 또한 친화력이 좋으며 댄싱어의 밝은 에너지를 통해 어느 곳에 있든지 분위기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댄싱어는 열정과 에너지가 넘치며 재미있고 유쾌하여 댄싱어와 있으면 신이 납니다. 특별히 댄싱어는 미러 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전화 주신 분들께는 미러 볼과 함께 흥을 선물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화 문의가 폭주하고 있습니다. 얼른 전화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제 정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까도 까도 매력이 넘치는 댄싱어, 빨리 만나보고 싶지 않으세요? 댄싱어를 만날 수 있는 기회! 여러분의, 여러분의, 여러분의 관심이면 됩니다.